에스더, 빨리 양치하자, 아빠랑. 양치 안 하려고 엄마한테 거짓말했지? 대답해, 에스더. 어? 에스더, 대답해봐. 어? 에스더. 에스더. 아빠 화나려고 한다. 양치, 티비 보려고 거짓말했지? 어? 어?
미안하다.
그럼 지금 빨리 양치하자. 아빠가 안 해줬다고 했으면서 왜 엄마 하자니까 엄마 엄마 한다고 해. 어떡할 거야, 에스더. 지금 빨리 양치하자, 엄마 오기 전에. 어? 엄마 오기 전에 하자. 아빠 보고 대답해봐. 지금 하자. 빨리 하자니까. 그럼 엄마 오면 혼나도 아빠는 이제 책임 안 져.
엄마!
안 돼. 지금 닦아야 돼. 엄마 오기 전에 닦고 에스더 자고 있어야 돼. 엄마한테 아빠도 혼난다. 에스더, 아빠가 혼나면 안 되잖아. 에스더도 혼난단 말이야. 아빠는 에스더 혼나는 거 보기 싫어. 빨리 하자. 양치하고 빨리 있자. 일어서 빨리 티비 끄고. 고고. 고고. 빨리 에스더. 착하지? 가자. 가자. 엄마한테 아빠가 다 말할 거야, 그러면. 지금 에스더가 한 거 다 아빠가 카메라로 다 찍어놨어.
찍었어?
그래.
찍지 마!
에스더가 말한 거 카메라로 다 찍었어. <laughs>
보자! 보자!
어? 다 찍고 있어. <laughs>